안녕하세요. 한 사람만에서 강세연 역할을 맡은 강예원입니다. 내가 가장 좋아하는 색은 노란색입니다. 요즘 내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것은 핸드폰. 핸드폰을 가장 챙기게 되고 그 다음 지갑 정도. 31 브랜드 아이스크림 중에서 맛있는 거는 민트초코. 그걸 가장 좋아하고요. 나는 어제 저녁으로 소세지를 먹었다. 요즘 다이어트 중이라서 조금을 먹더라도 맵고 짠 것만 골라서 <laughs> 먹습니다. 내가 힘들 때 나를 가장 위로해 주는 거는 저희 집 강아지. 나는 쉴 때 소파에 누워 있는다. 나는 세연이의 평범함을 닮고 싶다. 나와 세연은 뭐가 닮았지? 엉뚱함이 닮았다. 내 인생의 마지막 날에는 뭘 하고 싶냐 하면요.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으면 좋겠다. 그럼 그 사람과 있고 싶은데. <laughs> 그쵸? 저는 워낙 주변 사람들이랑 같이 있는 걸 너무 좋아해서 평생을 사람들과 항상 함께 하거든요. 근데 인생의 진짜 마지막 날에는 단 한 사람과 진한 사랑을 하고 싶습니다. 세연에게 한마디만 할 수 있다면 잘 살았다. 열심히 살았다. 수고했다. 이 말이 해주고 싶습니다. 일단 세연 역할도 그렇고 저를 대입해서도 그렇고 일단 지나간 것들을 뒤돌아봤을 때 그냥 후회 없이 열심히 산 것 같고 인생을 거기에 대해서 나한테 칭찬을 해주고 싶다. 마지막 날. 네, 앞으로 저희 한 사람만 드라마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들 저도 열심히 저희 팀들 모두가 스태프 배우들 촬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